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저 씨앙이에요. 평소에는 이렇게 그냥 막 아이스크림, 과자 이런 거 <laughs> 그런 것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평소에 밥 끼니로 무엇이랑 같이 먹는지 여러분들께 그런 것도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뭐 별거 아닐 수는 있지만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은 평소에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헌혈 때문에 <laughs> 즐겨 먹는 짜잔! 계란 후라이. 이거는 계란 후라이 두 개를 했고요. 밥 반 공기 정도? 이거 준비를 하고, 이건 지금 막 먹고 있던 게 아니고 저는 항상 평소에 한 반 공기씩 정도만 먹는 거다 보니까 반 공기 정도 있는 거 냉장고에 있길래 1분 10초 정도? 1000와트 1분 10초로 해서 데워왔고요. 이거는 어제 저녁에 저희 엄마께서 삼겹살, 돼지고기? 그런 거 넣고 끓여주신 그거랑 김치랑 팽이버섯, 김치 이렇게 끓여주신 김치찌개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평소에 제가 김치찌개를 모르겠어요. 별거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한국인은 저는 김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서 김치찌개를 좋아해서 돼지고기 김치찌개, 계란 후라이 2개, 밥 이렇게 준비를 해봤답니다. 많은 분들께서 밥배가 따로 있고 후식배가 따로 있다는 거를 저도 그냥 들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밥이면 밥, 그냥 간식이면 간식 딱 이렇게 한 가지만 먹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같이 말씀하시는 후식배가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laughs> 저도 한번 오늘은 후식까지 한번 조금씩 나눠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그냥 흰 쌀에다가 안에 작게 작게 있는 귀리쌀까지 들어있는 밥이에요. 귀리쌀이 사람 몸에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은 귀리쌀도 넣어서 밥을 해서 먹는답니다. 이게 또 여러분들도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된장찌개 이런 것보다는 모르겠어요. 김치찌개는 질리지가 않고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김치찌개 드실 분들, 팽이버섯 안 넣어서 드셔보신 분, 안 넣고 끓이신 분들, 팽이버섯 넣어서 진짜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넣고 끓여서 드시면은 그 팽이버섯이 씹는 식감도 있고 되게 좋더라고요. 엄청 특별한 맛있기보다는 그냥 씹는 식감이 재밌기도 하고 맛도 괜찮더라고요. 거대한 여러 가지 반찬 넣고 먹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그냥 두 가지만 가져와 봤어요.
저는 계란 후라이나 이런 계란을 먹을 때 그 소금을 아예 안 넣고 해요. 왜냐하면은 밥 먹을 때 계란만 먹는 것이 아니라 막 김치도 먹을 때고 막 김도 먹을 때고 막 이럴 때가 있다 보니까 그러면은 계란 후라이 할 때 소금을 넣으면은 좀 짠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제가 싱겁게 먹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계란 후라이 할 때 소금은 안 넣고 대신 이런 김치들이랑 같이 먹어요. 계란 후라이는 두 개를 하면서 하나는 노른자를 깨고 하나는 여기는 노른자를 안 깼답니다. 방금 깨가지고 이렇게 줄 흐르는 노른자 보이시죠? 이런 거 먹으면 또 촉촉하고 더 계란이 맛있더라고요. 근데 두 개 다 안 깨면은 조금 그럴 것 같아서 <laughs> 저는 한 개만 안 깨고 한 개는 깼다, 지금 막 깬 거랍니다. 확실히 이런 김치찌개에다가 돼지고기 삼겹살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거 많이 많이 넣고 끓이면은 그 김치찌개 그 국물이 돼지고기에 그 기름 맛이 배어가지고 진짜 확실히 훨씬 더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맛있기도 하지만 꼭 이런 걸 먹어서 먹으려고 느끼기보다는 그냥 김치찌개 김치가 부드러워지고 국물 맛이 되게 맛있어져요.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들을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찍어서 올리는 거 보니까는 저도 제가 영상 찍고 올리는 거 보거든요. 보면은 뭔가 밥을 먹는 거는 안 보여드린 지 좀 한참 오래된 것 같더라고요. 거의 잘 안 보여드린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좀 많이 오랜만이긴 하지만 밖에서 파는 그런 거보다는 그냥 맛있는 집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한 거예요. 라면만 먹으면 아무래도 좀 끓이기는 간편하고 맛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몸에 해롭잖아, 라면만 먹으면은. 그래서 이런 것들보다는 전 주로 밥을 먹거든요.
김치찌개 엄마가 냄비에 끓여주신 건데 제가 여기다 담아왔거든요. 근데 일부러 팽이버섯을 <laughs> 좀 골라가지고 <laughs> 가져왔어요. 전 김치도 좋고 이것저것 좋지만 팽이버섯은 모르겠어요. 특별하게 엄청 맛있는 것보다는 그냥 그 식감이 재밌어가지고 더 생각이 나고 더 집어먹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김치찌개 좋아하시나요? 저는 가리는 <laughs> 그런 게 좀 있다 보니까 안 먹는 것들도 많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먹는 것도 많거든요. 근데 김치찌개는 좋아해요. <laughs> 한국 사람은 아무래도 먹으면 먹을수록 진짜 김치라는 게 확실히 김치가 최고인 것 같아요. 김치찌개가 그냥 엄마가 끓여주셔가지고 막 무조건 맛있다 맛있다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모르겠어요. 제가 김치찌개 좋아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김치찌개 맛있더라고요. 김치 하나 올리고 <laughs> 김치 하나 더 올리고 고기 큰 거.
하나 더 놔.
짠! 제가 계란 후라이 2개 다 먹고 김치찌개도 국물만 조금 남기고 다 먹었어요. 분명히 꽤 반 이상 차 있었는데 이 정도 이렇게 국물만 남을 정도로 올라온 건 없을 정도로 다 먹었어요. 밥도 깨끗하게 다 먹었답니다. 짠! 제가 방금 전에 계란 후라이 2개에다가 김치찌개, 돼지고기 김치찌개에다가 밥 반 공기를 먹고 왔잖아요. 먹고 나서 보니까 웬만큼 배가 많이 찼다 보니까 막 배를 채울 만한 거는 <laughs> 솔직히 먹기는 좀 힘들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베라 31데이 어저께 5월 31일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5월 마지막 날이라 31데이가 또 돌아왔었길래 저는 이렇게 사왔었답니다. 어떤 것들을 사고 무슨 맛을 사고 얼마에 주고 사왔는지는 제가 영수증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건 편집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5월 24일 날 생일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때 저희 형부께서 보내주셨어요. 기프티콘으로 나눠 먹는 와추원? 그런 베라에서 그런 케이크 이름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보내주셨었거든요. 또 감사하게 또 이렇게 형부 덕분에 제가 이렇게 형부 덕에 이렇게 맛있는 걸 사왔답니다. 생일이 지난 건데 생일 케이크, 그 아이스크림, 베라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기는 조금 그렇고 해가지고 그냥 31데이 다가오길래 이때 살라고 이제 기프티콘 안 쓰고 있다가 이렇게 사왔답니다. 진짜 알록달록하고 맛있어 보이죠? 노란색, 초록색, 민트색? 그런 거에다가 쿠키앤크림, 핑크, 연노랑 해가지고 이번엔 좀 많이 골고루 알록달록하게 맛이 다 틀리게끔 사와봤답니다. 그냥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맛있을 것 같은 걸로 제가 사와봤어요. 이것들을 무슨 맛인지 어떤 맛을 제가 실시간으로 먹고 있는 건지는 구매한 이 베라 어저께 받아온 영수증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먹도록 할게요. 처음으로는 요즘에 피카피카츄가 되게 많이 유행하잖아요. 포켓몬? 그런 게 많이 유행하다 보니까 아이스크림으로도 이런 피카츄로 된 아이스크림이 나왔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피카피카 피카츄래요. 피카피카 피카츄. 이름이 그거래요. 베라에서 이번에 4월달인가 5월달에 새로운 게 신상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초콜릿이 들어가 있고, 뭔가 익숙한 듯 익숙하지 않은 커스타드 크림 맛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얘 피카피카 피카츄는 커스타드 크림 맛이라고 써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 맛있어요. 홈런볼에서도 커스타드 크림 맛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린 적 있잖아요. 그냥 그 맛 그대로 이게 베라로도 나온 것 같아요. 빨갛고 이게 갈색인 거는, 요거는 갈색인 거는, 요 까만 거는 초콜릿이고, 빨간 색깔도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들어있어서 그런지, 씹는 식감은 그 재미도 있고 맛있는데요? 이거 진짜 여러분 좀 달달한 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씹는 식감도 있고 재밌어요, 진짜. 맛있고. 더블팩, 이거 블록팩? 얘 같은 경우에는 어디 31데이 때 half gallon으로 사이즈 무료로 up해서 사면은 얘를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받아온 건데 얘는 엄마는 외계인이랍니다.
어차피 이왕이면 비싼 거 사는 건데 이런 거 받아오면 좋잖아. 어차피 이거 무료인데. 다음으로는 얘도 포켓몬스터 관련된 그런 새로 나온 신상 아이스크림이에요. 얘는 약간 민트색 초록초록한 그런 색깔인 것 같죠? 얘 같은 경우는 <laughs> 제가 이름을 잘 몰라서 영수증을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치코 치코 치코리타? 응, 치코 치코 치코리타래요. 이름이 치코 치코 치코리타. 비주얼적으로는 <laughs> 약간 식욕을 좀 떨어뜨리는 <laughs> 그런 색깔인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과 맛인 것 같아요. 사과 맛. 사과 맛에다가 <clears throat> 그 플레인 요거트라 해야 되나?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게 섞인 그런 사과 맛이에요. 저는 두 가지 다 괜찮은데요? 두 가지 다 신상인데 이 두 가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둘 다 진짜 맛있어요. 정말로. 뭔가 또 생각이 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맛있다. 진짜로. 지금 다른 <laughs> 6가지가 사왔다 보니까 나머지 4가지가 더 있긴 하는데 신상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얘 두 가지가 처음 먹어본 맛이면서도 되게 맛있어서 그런지 두 가지가 계속 손이 가네요. 이 두 가지만 신상이었고 나머지들은 원래 있었던 거? 그냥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쿠앤크 아이스크림. 얘네들은 별 신상도 아니기도 하고 그러지만 원래 아는 맛을 사와야지 실패가 없고 맛있게 먹을 수가 있잖아. 기분 좋고 시원하고 달달하게. 그래서 나머지 네 종류는 아는 맛으로 <laughs> 좋아하는 맛으로 사오고 요 두 가지만 신상으로 사온 거랍니다. 이 포켓몬에 관련된 베라 아이스크림은 총 3종류가 나오나 봐요. 3, 4종류가 나오는데 31일날 갔을 때는 제가 거기서 여쭤보니까 그때 당시엔 두 가지만, 요 두 가지만 나오고 그 다음날 6월 1일날 오늘은 총 한 가지가 더 들어와서 총 3가지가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사와서 여러분들께 총 3가지를 한 가지 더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그러면 31데이로 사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쉽지만 이렇게 3가지로, 두 가지로만 먹어본답니다.
얘네들은 상큼 달달한 달달한 쪽에 속했다면은 남은 얘가 뭐지? 베리베리 스트로베리인가? <laughs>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얘는 원래 있던 맛이라서 이름을 알겠네요. 얘는 베리베리 스트로베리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달달하면서도 상큼함 쪽에 더 강한 그런 딸기맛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냥 딸기맛 아이스크림인데 딸기 우유 맛? 딸기 맛? 그런 아이스크림인데 거기다가 딸기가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냥 씹히는 그냥 그런 아이스크림이에요. 아무래도 여름이라서 그런지 이런 아이스크림이 <laughs> 더 생각나고 더 땡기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베라를 준비했답니다. 물론 베라가 <laughs> 비싸서 그렇게 막 아무 때나 막 자주자주 사 먹게 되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건 솔직한 게 아닌 건 사실이지만, 31데이라서 그냥 여름이기도 하니까 그냥 기분 낼 겸 이게 어저께 사왔던 거예요. 제가 방금 먹은 거 이거는 그냥 바닐라예요, 바닐라. 그냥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그냥 그 기본적인 바닐라. 저는 오히려 바닐라도 그냥 기본이라서 뭐 딱히 씹히는 건 없지만 저는 오히려 바닐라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여기 파란색, 핑크색, 노란색 막 이렇게 있는 거는 얘는 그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이에요. 그동안에 원래 있던 맛은 그냥 색다를 거 없는 베라 먹을 적마다 먹어봤던 그냥 그런 아이스크림이었다면은 이런 신상들은 색다르면서 맛도 있고 씹는 식감도 재미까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뭐냐, 피카피카 피카츄랑 치코치코 치코리타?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은 얘는 두 가지는 저는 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게 조금이라도 더 맛있다 막 이런 게 없이. 근데 제 주변 지인은 이 피카피카 피카츄 얘가 더 맛있다고는 하는데 저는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냥 대놓고. 비싸다고 다 무조건 맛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려고 했는데 전 둘 다 똑같이 맛있어요. 그러니까 맛 자체가 똑같다는 건 아닌데 맛있는 정도가 둘 다 똑같이 맛있어요.
옛날에 초등학교 때인가? 근데 많은 분들 드셔보실 것 같은데 그 발바닥 사탕에다가 안에 그 뭐 톡톡 터지는 설탕 같은 거 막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별사탕이라 되나 설탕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 그거를 발바닥 사탕에다 발라가지고 먹으면 입안에 딱 넣고 입을 아 하고 벌리면은 톡톡톡톡톡 터지는 그런 소리가 재미가 있잖아요. 특별하게 엄청 맛있는 건 아닌데 신기하고 좀 재미가 있었잖아요. 여기 아이스크림에 들어있는 이 빨간 색깔 보이시죠? 이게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 먹을 적마다 톡톡톡톡 씹히는 게 재미가 있네요. 저는 아이스크림으로 배 채우려고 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아이스크림은 여러분들께 설명만 해드리는 정도로 먹고 이 정도만 남기도록 할게요. 이게 쿠쿠앤크림, 바닐라, 이상한 나의 솜사탕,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이런 원래 기본적으로 사왔던 것들이 막 맛이 없어서 잘 안 먹기, 손이 안 가기보다는 얘네들은 원래 있던 그냥 기본적인 맛이라 제가 좋아하는 맛이라서 그냥 맛있다 정도고, 피카피카 피카츄 그거랑 치코치코 치코리타 얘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색다른 맛이면서 신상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기대를 안 했거든요. 왜냐면은 신상들은 요즘 나오는 것도 별 이상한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기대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근데 얘는 이 두 가지 다 기대 이상으로 맛있기도 하고 돈이 아깝다라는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들 정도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나 꼭 31데이가 아니더라도 31데이 때는 이렇게 비싸게 사 먹으면 너무 부담이 크니까 평소에 드시고 싶으신 분들, 주변에 막 베라가 있으시거나 베라 근처에 갈 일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치코치코 치코리타랑 피카피카 피카츄 그거 두 가지를 기억하셨다가 드셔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정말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상큼함보다는 달달함이 더 있긴 하지만 초코맛 같은 그런 달달함이 아니니까 호불호가 크게 없을 것 같은 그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답니다. 그냥 여러분들께 이런 신상이 나왔다는 거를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물론 어제 오늘 나온 <laughs> 그런 따끈따끈한 그런 신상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31데이 기념도 내면서 이렇게 사와봤었답니다, 어제. 요즘에는 아무래도 포켓몬스터 그렇게 유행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구하기 힘들잖아요. 저는 시즌 1 버전 빵을 사 먹기도 하고 2 버전 롤케이크 빵, 던킨에서 막 포켓몬 빵 막 나온다는데 몰라요. 그냥 안 사 먹었어요. <laughs> 구하기도 너무 힘들 것 같고 좀 뭔가 너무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온 건 알지만 안 사 먹었는데, 베라에서는 <laughs> 이렇게 귀염귀염한 통통한 잠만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뭐지?
요즘에는 아이스크림은 막 이렇게 포켓몬, 이런 아이스크림만 포켓몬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그릇도 포켓몬 나오거든요. 통, 그거 담아주는 일회용 통도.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와, 요즘에 베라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짜잔! 귀여운 이런 포켓몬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쇼핑백에다 담아주시더라고요. 이거 쇼핑백이거든요. 이게 쇼핑백인데 여기다 이렇게 담아주시더라고요. 되게 귀염귀염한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이거는 진짜 정말로 간직할 것 같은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뭔가 별거 아닐 수는 있지만 그냥 저는 포켓몬을 <laughs> 어릴 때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왠지 간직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냥 드셔보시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스크림이에요. 오늘도 영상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제 진짜 정말로 아침에도 더워요. 아침에도 덥고 저녁에는 조금 시원해지긴 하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햇빛이 있을 때는 정말 많이 덥더라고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직 에어컨 커버를 뜯지 않았어요. 그냥 에어컨 자체를 한 번도 안 틀고 선풍기 같은 경우에도 제 방에 벽에 벽걸이 선풍기 설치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것만 제 방에서 저만 지금 선풍기를 그나마 틀고 있고 다른 방은 뭐 선풍기든 에어컨이든 아예 안 틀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뭔가 조금 있으면 이제 틀 것 같은 <laughs> 너무너무 더워요. 1년에 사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그만큼 1년에 사계절이 있다는 건 너무너무 좋고 감사한 거지만 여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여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너무너무 더워서 안 좋아해요. <laughs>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감사해요, 오늘도.